자, 육십사 번 갑니다. 회사들은 강화하고 싶어 한다. 직원 만족감을. 뭐 잡에 있는, 일하고 있는, 근무 중인 몇 가지 이유들 때문에. 자, 일 번 동그라미 앞에가 대개 주제문이라고 했는데 요거는 확실하게 주제문이 맞아. 이유가 뭐야? 얘기해봐. 정지한 다음에 얘기해봐. 내가 정지할 뻔했네. 어, 정지하고 이게 왜 주제문일까를 생각해보고 표시를 해. 동그라미 한 다음에 내가 설명하는 거랑 비교해봐. 알았지? 자, 됐지? 자, 됐지? 자, 설명할게. 몇 가지 이유들 때문에. 그러니까 열거를 암시하지. 주제문은 대개 열거를 암시해. 뒤에 열거되는 게 나와. 무슨 얘기냐? 어, 내가 좋아하는 운동들. 이게 주제야. 그럼 뒤에 뭐가 나오겠니? 축구, 야구, 배구. 그러니까 축구나 야구나 배구는 뭐에 종속된 거야? 주제에 종속된 거지. 주제에 속하는 거지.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 갑자기 스포, 그러니까 농구가 뭐 망해가는 농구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운동에 속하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뒤에 뭐가 열거된다? 최소한 두 가지 이유들이 나온다. Because. 됐지? 자, 직업 satisfaction은 이게 뭐 대신 쓰인 거? contentment 대신 쓰인 거지. 그러니까 직업 만족도는 증가시킨다. 이게 enhance 대신 쓰인 거고, 뭐를? 생산성을 증가시킨다. 이유가 나오고, 그치? 그러니까 첫 번째 왜 이거 직원의 만족도를 높이고 싶어 하냐? 생산성을 증가시킨다. 첫 번째 됐어. 뒤에 볼 필요 없어. 자, 그 다음 게다가 게다가가 나오니까 또 뭐가 나오는 거야? 또 다른 이유. 자, 그러니까 라면의 이점이 주제야. 그러니까 첫 번째 뭐가 나와? 뭐 상관없지. 라면은 맛있다. 게다가 맛이 정말 훌륭하다. 이건 글이 쓰레기 글이라고. 그러니까 라면의 맛의 이점 첫 번째 나왔으면 또 다른 이점. 어떤 거? 가격이 저렴하다. 또한 또 만들기 간편하다. 조리가 간편하다. 이런 거. 그렇지? 자, 게다가 단어장에도 많이 봤을 거야. Moreover, what's more, furthermore, in addition, additionally, besides 다 첨가나 부연의 연결어지. 그지? 그러니까 앞에 거랑 전체적인 주제는 같은데 주제는 같은데 내용은 다르다. 앞에 거는 라면의 맛, 맛의 이점. 뒤에 거는 라면의 어떤 저렴함. 아, 그러니까 가격의 이점. 그렇죠. 전체 주제는 뭐야? 라면의 이점들. 자, 그러니까 직원의 만족도를 높이고 싶어하는 이유, 생산성이 올라간다. 게다가 또 뭐가 좋아지겠지. 그지? Client satisfaction이 종종 달려있다. 약간 표현이 좀 이상하지? 어, 고객의 만족도. 갑자기 답하지 마. 그리고 먼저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응집성을 보라고. 직원이 아니라 고객의 만족도가 종종 달려있다. 뭐에? 직원들의 태도에. 이게 갑자기 왜 나왔을까? 이 번. 사람들의 구매 패턴들이 영향을 받는다. 어떻게 그들이 느끼는지에, 느끼는가에 의해서 그 buying experience 동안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happy employees, 행복한 직원들은 중요하다. 자, 일 번, 이 번 연결되지. 일 번, 이 번. 고객의 만족도는 뭐에 결정된다? 행복한 직원들에 의해서. 왜? 직원들이 행복하면 태도가 달라지니까. 됐지? 또 고객이 그거에 의해서 영향을 받으니까. 다시 얘기합니다. 완벽하게 해석하지 말고 필요한 부분을 필요한 부분만 해석하면 되고 문장의 기능이 중요한 거야. 완벽하게 해석보다. 자, 일꾼들이 dissatisfied. 삼 번 앞에 연결어 뭐가 들어가겠니? 멈추고 생각해봐. 삼 번 앞에 연결어가 뭐가 들어갈까? 생각해봐. 됐지? 자, 생각했지? 자, 뭐냐면 당연히 반면에. 왜? 직원들이 행복한 직원들. 근데 이거는 직원들이 불만족한 직원들. 그러니까 어, 불행한 직원들, 행복하지 않은 직원들. 그러니까 직원들이 행복하지 않을 때 그들의 unhappiness는, 그지? 그들의 unhappiness는 makes the customer's experience, 고객들의 경험을 어떻게 만들어? worse. 더 나쁘게 만든다. 됐지? 여기까지는 어, 어떤 그 서비스 관련된 서비스 organization에서 이 기업들이나 회사나 뭐 단체들에서 서비스와 관련된 직원들의, 아니 뭐랬냐, 고객들의 만족감은 어디에서 나온다? 어디에 기인한다? 그 직원들의 태도에 기인한다. 알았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그렇기 때문에 happy employees가 중요하다. 반면에 직원들이 happy하지 않으면 그 불행함은 고객의 경험을 어떻게 만들어? 당연히 나쁘게 만들겠지. 왜? 안 좋은 경험했는데 얼굴을 웃으면 미소가 아니라 석소가 나오잖아. 그지? 이런 거 얘기한 거야. 자, 결과적으로 고객들이 더 적게 사고 회사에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됐지? 자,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면 in other words 대신에 생뚱맞은 표현 기억나? Namely. 중요한 표현을 다 표시한 건데 너네도 그러니까 항상 문제 풀 때 너네가 중요한 문장 그 표시한 거 있잖아. 그거랑 이 다음 거부터는 내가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놓을 테니까 너네가 중요한 거 표시한 거 갖다가 이렇게 나랑 비교해봐. 비교해서 표시한 데가 비슷해진다. 그럼 나랑 생각이 비슷해지는 거야. 그리고 이 보라색 같은 거는 생략되어 있는 부분 내가 얘기할 때 쓰는 거 알지? 보라색은. 여기 당연히 반면에, 하지만, 대조적으로 이게 쓰이겠고 in other words 대신에 namely라는 생뚱맞은 표현이지. 즉 다시 말하자면 so to speak, 또 다시 말하자면 어, that is to say, that is 다 다시 말하자면 이거지. 기능이 뭐야? In other words의 기능이 뭐야? 기능.
왼쪽 연결어 앞에를 A라고 하고 오른쪽을 B라고 했을 때 B 자리에 뭐가 나온다? 같은 내용이 나오는 거야. 즉 환언하는 내용이 나와. 환언, 바꿔 말하기. paraphrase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거 왜 바꿔 말하겠니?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대부분은 in other words 뒤에 나오는 게 주제문이야. 앞에 거랑 똑같은 얘기라고. 근데 왜 다른 말로 바꿔서 설명하겠니? 중요한 내용이니까. 그러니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언어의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워낙 유기적이기 때문에. 바꿔 말한 부분은 B가 이제 주제문일 가능성이 크다. 왜? 중요한 내용인데 이거를 못 알아들은 것 같고 또 강조하려고 다시 한번 다른 식으로 표현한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워낙 중요한 내용이니까 얘가 못 알아들으면 걱정되니까 이거 이해해야 된다. 그래서 자, 그러면 보통 in other words라는 연결어 왼쪽과 오른쪽 중에서 왼쪽이 쉬울까 오른쪽이 쉬울까? 오른쪽이 쉽지. 왜? 왼쪽에서 어렵게 말하는 걸 못 알아들을까 봐 간단하게 아, 쉬운 말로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그러니까 보통은 A번에 A번 쪽에 전문 용어가 나와. 그 B번에는 좀 이걸 풀어 쓴 내용이 나오고. 알겠지? 자, 근데 in other words가 나와서 고객의 제품의 cost가 한 제품이 더 많이 비용이 나갈 때, 하지만 is worth 가치가 있을 때, 그것에 비용이 더 많은데 그것에 가치가 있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가방을 니네가 사. 가방을 사는데 어 뭐 한가 한 개 가방은 만 원. 근데 하나는 구찌 이런 게 붙으면 갑자기 뭐 백만 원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가격이 더 많이 나가는데 가치가 있어. 뭐 딱히 없지. 어, 가치가 있으면 그것의 가치는 용인 가능하게 된다. 그 고객에게. 그래서 답이 사 번이야. 전혀 생뚱맞지. 그러니까 사 번은 어떤 주제에 어울리는 글일지 생각해보고 수업 시간에 나한테 이제 얘기할게. 그렇지? 사 번은 어떤 주제에 어울리는 글일까? 그리고 앞에 어떤 내용이 나왔을까? 어떤 내용이? 많은 제품이 있지만 똑같은 제품에 따라서 똑같은 아, 비슷한 제품인데 브랜드가 다른 제품이 있다. 근데 고객들은 그것을 기꺼이 지불하고 비싸더라도 산다. 즉 그것이 가치가 있으면 뭐 그런 내용, 똑같은 내용 나오는 거라고. 알겠지? 자, 사 번 앞에 in other words 앞에 어떤 내용 나온다? 왼쪽과 오른쪽이 아예 똑같은 얘기 나온다고. 말만 바꿔 쓴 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보자.
너는 열심히 노력해야 돼. 다시 말해서 매일 최소 여섯 시간 이상은 공부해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열심히 노력하는 게 뭐 어떡하라는 얘기야. 나는 한 시간 하는 것도 노력하는 건데 이거를 얘가 못 알아들었을까 봐 다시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이제 표현을 해주는 거라고. 그러니까 사 번 앞에 어떤 내용 나온다? 어떤 제품이 비싸더라도 고객이 만족하는 제품의 예가 나온다고. 나와? 안 나오지. 그치? 자, 그리고 또 대치되는 거. 여기는 뭐에 대한 얘기야? 일 번, 이 번, 삼 번은 다 뭐에 대한 얘기? 서비스에 대한 얘기야. 서비스에 관한 거. 그렇지? 그러니까 대리 뭐, 뭐 술 먹고 운전할 때 대리운전 같은 거 이제 어른들 부르잖아. 뭐 대리운전이라든가, 그치? 뭐 내가 너네한테 제품을 파는 건 아니지. 서비스를 파는 거지. 그치? 이 서비스라든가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근데 프로덕트는 만질 수 있는 게 프로덕트지. 그렇게 보면 돼. 자, 그래서 사 번이 확실하게 답이 된 거고 오 번은 볼 것도 없는데 심심하니까 갈게. 자, 분명히 그것은 중요하다. 회사들이 아는 것이 무엇이 그들의 직원들을 만족하게 만드는지를. 됐지? 자, 그러니까 전체 주제가 뭐야? 오 번이지. 그지? 회사들은 직원들을 만족시킬 필요가 있다. 주제문 여기도 나온 거고 또 여기도 나온 거야. 됐지? 자, 고생했다.